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건설안전산업기사의 동영상 시험에서 세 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어, 동영상에서는 진동롤러로 공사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문제지에는 공사용 가설도로를 설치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도로는 장비 및 차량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설치할 것. 이. 도로와 작업장이 접하여 있을 경우에는 울타리 등을 설치할 것. 삼. 도로는 배수를 위하여 경사지게 설치하거나 배수시설을 설치할 것. 사. 차량의 속도 제한 표지를 부착할 것. 다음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크레인에 설치할 방호장치의 종류 두 가지를 쓰시오. 정답은 과부하 방지장치, 권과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제동장치입니다. 산업안전 관련 시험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예요. 크레인의 방호장치 종류는 과부하 방지장치, 권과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제동장치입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은 어두운 터널에서 차량형 고소작업대 두 대에 두 명씩 올라타고 터널 아치를 들어올려 설치 상부 하부에서 동시에 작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작업대를 밟고 올라 작업하고 있는데 안전대는 미착용하고 있고 방진 마스크는 착용하고 있습니다. 철근을 한 명이 들고 운반을 하고 있고 기계가 이동하는데 작업자가 옆에서 같이 이동하고 있고요. 측량하는 사람이 있으나 신호수나 작업지휘자, 뭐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자, 그리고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참고하여 불안전한 행동이나 상태를 세 가지 쓰시오. 자, 안전대 미착용, 그리고 관계자가 아닌 사람이 작업구역에 들어옴, 그리고 적정 수준의 조도를 유지하지 않음, 그리고 탑승자가 작업대를 벗어남, 그 외에도 뭐 상하부에서 동시 작업하고 있음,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작업대 이렇게 봤을 때 작업대가 만약에, 아, 예를 들면은 작업대가 아니라 뭐 사다리가 있는데 사다리에 아웃트리거가 없으면 사다리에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음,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딱 가나다라만 정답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동영상 시험 잘 보는 방법, 동영상 올린 거 있죠. 그걸 잘 보시고 무조건 뭔가를 쓰세요. 빈칸으로 남기지 말고. 그러면은 부분 점수 이상은 받습니다. 자, 다음 문제. 동영상은 거푸집 동바리 관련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문제지에는 거푸집 동바리와 관련하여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그러면 여러 가지 답안 중에 여러분이 가장 외우기 편한 거 골라서 외우시면 됩니다. 일. 당일 작업 시작 전 해당 작업에 관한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집안의 침하 유무 등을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보수할 것. 이. 작업 중에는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침하 유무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
삼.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거푸집 붕괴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충분한 보강 조치를 할 것. 사. 설계 도서상의 콘크리트 양생기간을 준수하여 거푸집 동바리 등을 해체할 것. 오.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경우에는 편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골고루 분산하여 타설할 것. 자, 다음 문제. 동영상은 이제 건설 현장에 눈이 소복하게 쌓여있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문제지에는 폭설이나 작업장에 한파가 왔을 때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세요. 자, 여러 가지 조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외우기 편한 걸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만 외우시면 돼요. 가. 적설량이 많을 경우 하중에 취약한 가시설 및 가설 구조물 위의 쌓인 눈을 제거한다. 나. 가설계단, 작업발판, 개구부 주위 및 근로자 주 통로에는 눈과 결빙으로 인한 전도 추락의 우려가 있으므로 작업 전 점검을 실시하여 결빙 부위 및 눈을 신속히 제거하거나 모래, 부직포 등을 이용하여 미끄럼 방지 조치를 실시한다. 다. 혹한으로 인한 근로자의 동상, 수지백지, 증후군 등 근로자 건강장애의 우려가 있으므로 체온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따뜻한 복장과 장갑이나 신발은 여유 있는 크기 제품을 착용하고 여분을 준비하여 젖거나 습기가 찰 경우 즉시 교체할 것. 라. 작업 현장 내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난방시설을 구비할 것. 마. 적정 휴식시간 준수하거나 작업을 중지할 것. 자, 이게 답안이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그냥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했는데 이거를 너무 똑같, 똑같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뭐 가설 구조물 위에 쌓인 눈을 제거한다. 그리고 좀 더 뭐 해가지고 뭐 작업 전 점검을 실시하여 결빙 부위의 눈을 신속히 제거하거나 뭐 모래, 부직포 등으로 미끄럼 방지 조치를 한다. 뭐 이렇게 적으셔도 정답으로 인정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거꾸로 생각을 해봐요. 채점을 할 때 이게 법령이 아닌 이상은 그냥 핵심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똑같이 쓰려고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자, 다음 문제. 동영상은 작업자가 말비계를 사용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문제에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의거하여 말비계 사용 시 작업발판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지주 부재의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장치를 하고 근로자가 양측 끝부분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않도록 할 것. 이. 지주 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를 칠십오 도 이하로 하고 지주부재와 지주부재 사이를 고정시키는 보조부재를 설치할 것. 삼. 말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여러분이 이걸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은 게, 어, 이거 같은 문제에는 응용돼서 나올 수도 있어요. 괄호 문제로 해서 뭐 기울기를 칠십오 도 이하, 그리고 뭐 보조 부재 아니면은 말비계 높이가 몇 미터, 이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몇 센치 이상, 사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괄호 넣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 문제. 추락방호망 설치 기준 관련하여 괄호에 알맞은 숫자를 쓰시오.
일. 작업면으로부터 망의 설치 지점까지의 수직거리는 십 미터, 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이. 망의 처짐은 짧은 변 길이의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삼. 추락 방호망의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삼 미터, 삼 미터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어, 여러분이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죠. 이게 문제가 추락 방호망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괄호 문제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확실하게 여러분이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헷갈리지 않아야 될 거는 단위와 이렇게 초과인지 아니면 이상인지 그거를 구분을 잘 하셔야겠죠. 네, 이것으로 세 번 이상 출제된 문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네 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